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be동사와 to부정사, 동사 죽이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자, 동사 죽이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동사 죽이기. 동사 죽이기는 자, 문장과 문장이 만나면서 발생되는 과정에서 동사가 하나만 있어야 하는데 두 동사 중에서 한 동사가 죽어야 하기 때문에, 없어져야 하기 때문에 동사 죽이기 형태가 됩니다. 자, 동사 죽이기는 자, 우리가 to로 죽을 수도 있고 동사 원형에, 그래서 to부정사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ing로 붙여서 오면 ing 부정사, 그 다음에 ed로 오면 ed 부정사, 이런 과정이 있습니다. 자, 이 동사 죽이기 to부정사나 ing 부정사나 ed 부정사는 동사가 아닙니다. 이미 동사가 죽었기 때문에요. 그러면 알파와 베타와 감마 중에서, 자, 알파와 베타, 감마 중에서 동사의 의미, 여기 의미라고 했죠. 의미는 가지고 있고 동사가 죽었기 때문에, 자, 기능이죠. 동사의 기능이 없어지는 겁니다. 자, 의미만 있고 동사의 기능이 없는 경우. 그러면 동사가 기능이 없으니까 동사의 기능만 하는 거 있죠. 자, 우리가 be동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be동사는 알파와 베타와 감마 중에서 자, 의미가 없다고 했죠. 자, 의미는 없고 기능만 있다고 했습니다. 기능만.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동사 죽이기 형태가 되는 과정에서 기능이 이미 없어지고 의미만 있는 부분과 그 다음에 be동사는 기능만 가지고 있습니다. 의미가 없고요. 그래서 기능과 의미가 결합되는 체계를 우리가 영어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be동사의 기능, 의미가 없다고 했죠? 자, 동사 죽이기에 기능이 죽었고 의미만 남아있는, 자, 이런 구조 형태에서 영어에서는 어떠한 명확하고 우리가 분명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명확하고 분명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어떤 구조를 변형시켜 주는 겁니다. 구조 변형을 시켜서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명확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가 동사 죽이기를 쓰는 겁니다. 동사를 죽고 나서 기능을 없애고 의미가 없는 be동사와 결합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be동사와 그러면 to부정사가 올 경우에 있습니다. 자, be동사가 2번이고 to부정사가 3번인 경우 있죠. 자, 이런 과정을 우리는 be to 용법이라고 하게 되고요.
be to 용법이 되는 거고요. 이 be to 용법은 나중에 조동사로 변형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be동사 다음에 자, ing 부정사가 오게 될 경우도 있겠죠. Be동사 다음에 ing 2번, 3번 구조일 때는, 이럴 때는 어떠한 진행형을 우리가 구조를 알려주기 위해서 be동사, 의미가 없는 be동사와 자, 기능이 죽고 의미만 남아있는 부정사 과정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be동사 다음에 ed 부정사. 자, be동사 다음에 ed 부정사. 자, 2번과 3번 구조일 때는 수동태적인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우리가 구조를 변형시키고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우리가 영어에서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그 중에 일부인 be동사와 to부정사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be동사 뒤에 to부정사인 경우는 자, 우리가 명사로 쓸 때도 있습니다. 명사로. 자, 그래서 명사 1번 방이죠. 그 다음 be동사 뒤에 자, 우리가 명사, to부정사의 명사로 쓰는 경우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자, 우리가 동격이라고 형성이 되는 겁니다. 동격적인. 자, 동격적인 부분이 형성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형용사로 쓸 때가 있습니다. 자, 이를 형용사로 사용할 때를 우리는 be to 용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be동사 다음에 자, ing가 오면은 진행형이라고 했죠? be동사 다음에 to부정사 오면은 be to 용법. be동사 다음에 ed 부정사 오면은 수동태가 된다고 했죠? 수동태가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 쓰이는 동사 죽이기는 다 3번 형태가 되는 겁니다. 자, 기능이 없고, 기능은 자, 우리가 be동사가 기능을 맡아주고 있는 역할입니다. 자, 여기서 be to 용법 형용사로 쓰이는 경우인데, 자, 이런 예정을 나타내는 경우, 자, 미래를 나타내는 어떤 요소가 있을 때는 예정을 나타내는, 나중에 조동사로 변형되어 가는 겁니다. shall과 will이라는. 자, 그 다음에 어떤 규칙과 법규 내용이 들어오면 의무, 자, must나 should, 뭐뭐 해야 한다 그랬죠? 뭐뭐 해야 한다, 이런 어떤 조동사로 나중에 변형되어 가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가능을 나타낼 경우에는요, 우리가 수동형 부정사가 들어가야 합니다. 자, 그래서 학생이 이런 과정에서 어려워한다면, 자, 숫자를 생각해 주십시오. 그러면 뭐뭐 할 수, 뭐뭐 할 수, 수동형이면, 자, 우리가 할 수이면 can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가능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운명.
자, 운명의 destiny라는 조동사의 개념에, 조동사는 안 쓰이는데 그런 개념으로서 형성이 됩니다. 자, 우리가 과거를 어떻게, 지난 과거에 대해서 우리가 회상적인 부분에서 운명을 나타내는데 나쁜 의미의 운명을 표현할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의도를 나타내는 경우, 자, 조건절, if 가정법에서 뭐뭐 한다면 과정에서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중세국어에서는 조동사가 쓰이기 이전에 be to 용법이 조동사 대신에 사용되고 있음을 우리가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be to, be동사 다음에요. 형용사. 자, 2번 다음에 형용사가 오죠. 3번이 오고, 그 다음에 오는, 자, to부정사. 자, 몇 번이죠? 자, 1번, 2번, 3번. be동사 뒤에는 4번과 5번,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6번, to부정사가 왔어도 6번의 구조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동사는, 자, be동사가 있고 일반 동사가 있다고 했죠. 자, 핵심적인 것은 동사고 be동사냐 일반 동사냐 이 말입니다. 자, be동사 뒤에, 자, 여기서 지금 이 시간에 지금 우리가 배우는 것은 be동사에 대해서 얘기죠. be동사에서 부사로 쓰이는, be동사에서 be동사 뒤에 to부정사가 부사로 쓰이는 경우는 이유나 조건이나 원인에 해당됩니다. 자, 이 부분 우리 학생들이 헷갈릴지 몰라서 우리가 이조원 이렇게 설명하겠습니다. 이유냐, 조건이냐, 원이냐, 2조 원 정도 우리가 돈을 벌어봐야겠죠? 2조 원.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일반 동사일 때는 어떤 경우이냐? 일반 동사는 뭐뭐 하기 위하여 라고 해석을 하면은 됩니다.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하여 하면은 우리가 뭡니까? 목적적인 부분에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뭐뭐가 되었다 하고 결과적인, 뭐뭐가 되었다라는 결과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 동사 올 때는 거의 90% 우리가 뭐뭐하기 위하여 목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to부정사가 부사로 쓰일 때, to부정사가 부사적으로 쓰일 때 일반 동사일 때는 뭐뭐하기 위하여고, 자, be동사 뒤에 부사적으로 쓰이는 to부정사 할 경우는 이유냐, 조건이냐, 원인 부분에서 온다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too to 용법과 자, enough to가 있는데요. 우리 학생들이 자, too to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고 단순히 암기하는데, 자, 암기가 아니고요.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한다고 씁니다. 로고스 영어는 자, 이해 중심이라고 씁니다. 이해를 하면은 자, too는 정도부사로 자, 너무라는 부정적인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방법 한번 예문을 보겠습니다. The food, 그 음식은 1번이죠. 자, 2번 이고, 자, too가 hot을 수식하게 되죠. 자, 1번, 2번, 3번 구조입니다. 그 다음에 6번이 온다고 했죠? 자, 6번.
음식은 자, 너무 뜨거워서 먹기가 어렵다는 개념입니다. 이런 구문을 자, 의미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게, 자, to부정사는 that절에서 파기될 때 to부정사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우리가 so that cannot으로 우리가 의미가 같은 겁니다. 의미가 같아서 이 구조를 같다라는 개념으로 우리가 공부를 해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too to 용법은 so that cannot이다. 이 not이라는 개념은 자, too라는 부정적인 의미가 들어있기 때문에 not이 들어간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enough to는 뭐뭐하기 충분한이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he is rich. 자, 여기서 enough는요, 부사로 쓸 때는 형용사 뒤에서 수식한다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Enough는 자, 형용사로도 쓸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부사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형용사일 때는 명사 앞에서 수식하는 구조가 대체로 나오는 거고요. 자, 부사일 경우는 뒤에서 형용사를 수식한다는 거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런 구문에서 형성이 되는 겁니다. 다시 돌아가면은요. 그래서 1번, 2번. 자, 여기까지가 3번이죠. 그래서 be동사 뒤에 1번, 2번, 3번 다음에 6번이 오겠죠. 자, 그래서 차를 사기에 충분히 부자다 이 말입니다. 자, 이럴 때는 자, enough to일 때는 so that, 자, can not이 안 들어가, can만 들어가 있다는 것은 우리가 to가 부정적인 요소가 있을 때는 can not이 되고 그렇지 않을 경우는 우리가 can이 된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시간에서는 be동사와 우리가 to부정사 또 동사 죽이기 개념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네, 계속해서 유닛 10 be동사와 to부정사 형태 사용하는 방법 같이 공부하시겠습니다. 자, 문장들을 먼저 보시면 be동사와 to부정사를 이용해서 영작을 하시오라고 써있죠. 예, 계속해서 문장 풀어보겠습니다. 자, 영어는 배우는 데 있어서 어렵습니다 라는 얘기죠. 자, 일단은 주문장이 be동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English is 형용사인 hard 형태 사용하시고요. To learn 배우는 데 있어서 되겠죠. 당신은 그 법을 지켜야만 합니다. be동사이기 때문에 be동사에다가 3번 방에 to부정사 형태를 사용하는 얘기죠. You are to 그리고 obey the law. Obey the law. 당신은 그 법을 지켜야만 합니다. 의무 형태를 be to 용법의 의무 형태를 사용했습니다. 이 물은 마시는 데 있어서 좋지 않다란 말이죠. This water is not good. 좋지 않다는 얘기죠. This water is not good. 그리고 to 부정사로 to drink. 마시는 데 있어서 이렇게 되겠죠. 다음. 자, 이 시스템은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어렵습니다. This system is difficult. 다음, to understand 형태가 되겠습니다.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형태가 되겠습니다. 나는 너를 만나게 되어서 기쁩니다. 원인이 되겠죠. 주문장에는 be동사 씁니다. 나는 기쁘다. I am glad 형태 사용하고요. 자, to부정사의 동사 죽이기 to meet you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들은 11월에 결혼을 할 예정입니다. be동사 플러스 to부정사 예정 형태를 나타내겠죠. 그래서 be동사 씁니다. They are to, 자, 결혼하다는 항상 수동형입니다. To be married, to be married, 11월에 in November. 11월에 결혼할 예정입니다. 형태가 되겠습니다. 다음. 자, 여기서는 나는 너와 함께 있게 된다는 조건에서 행복하겠다라는 뜻이겠죠. 자, 이 문장에서는 그 조건에서 행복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I should be, 행복할 수 있습니다. I should be happy 라는 be동사 플러스 형용사 쓰시고요. 자, 조건은 어떤 조건이냐면 I should be happy, to be가 되겠죠. I should be happy, to 부정사의 to be with you, 너와 함께 있게 되는 조건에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쇼는 7시에 시작할 예정입니다. be to 용법의 예정을 나타내죠. The show is to start. To start at 7. 7시에 시작할 예정입니다. be to 용법입니다. 자, 나의 꿈은 교수가 되는 것입니다. 이때 이 to부정사의 동사 죽인 문장은 명사적인 용법과 같은 것입니다. My dream is to be a professor. Professor, 교수가 되는 것입니다. 라는 뜻이겠죠? 그녀는 그 나쁜 소식을 듣게 되어서 굉장히 유감스러웠다. 라는 뜻이겠죠? She was, 유감스럽다는 말은 sorry가 있습니다. She was sorry. 여기까지 be동사 문장 들어갔고요. to부정사 문장 to hear the bad news. 그 나쁜 소식을 듣게 되어서. 자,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be동사가 들어있어서 이유, 조건, 원인이 되는 것들, 그리고 be to 용법, 형용사용법, 너는 너의 부모님들에게 순종을 해야 합니다. 자, 이것은 be to 용법으로서 3번입니다. 자, you are to obey your parents. 부모님들에게 복종을 해야 된다는 뜻이겠죠? 자, 나의 집은 정거장으로부터 볼 수 있습니다. 정거장으로부터 볼 수 있습니다. be to 용법이 되겠네요. 자, 이럴 경우에는 be to 용법의 가능일 때는 수동적 형태를 사용해야겠죠. My house is to, 그리고 so 형태로 be to be seen from the station이 되겠죠? From the station. 정거장으로부터 보여질 수 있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나의 바람은 외국어 고등학교에 가는 것입니다. 명사적인 용법입니다. 그래서 나의 바람 equal 가는 것이겠죠? 자, my wish, hope도 괜찮습니다. My wish is to go to a foreign, 외국어 고등학교죠? Foreign language죠? Foreign language high school. 자, foreign language high school에 가는 것이 곧 나의 바람입니다. 자, 나는 모델이 되기에 있어서는 너무나 정도 뚱뚱합니다. 자, I am too 형태가 너무나 뭐뭐하다는 뜻, 부정적인 의미를 사용하죠. Too fat 형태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문장이 끝났고요. to 부정사로서 동사 죽이기 부사적인 용법 들어갑니다. To be a model. 모델이 되는 데 있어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녀는 그의 집을 살 정도로 충분하게 정도입니다. 자, 부자입니다. 형용사 충분한 부자 이렇게 되겠죠. 형용사가 됩니다. She is rich. 자, 형용사를 수식할 때는 충분한이라는 enough가 뒤에서 수식합니다. Rich enough. Rich enough. 그리고 여기까지 문장이 끝났고요. To buy the house. 그 집을 살 정도로 충분히 부자입니다. 라는 enough to 구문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be to 용법을 사용했죠. 자, 유미와 나는 6시에 만날 예정입니다. 자, be to 용법일 경우에는 to부정사가 3번 방에 들어가게 됩니다. You, me, and I 두 명이 되겠죠. Are to meet at 6, 6시에 만날 예정입니다. 자, be to 용법 같은 건 나중에는 조동사 will 같은 경우로 사용되게 될 수 있습니다. 그의 취미는 자, 명사적인 용법이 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1번과 3번 또 동격입니다. His hobby His hobby is to climb a mountain every Sunday. Every Sunday, 일요일에 산에 가는 것이 그의 취미가 되겠죠. 그의 희망은 또 명사적인 용법입니다. 그래서 1번과 3번 또 동격입니다. His hope is to help other poor people, other poor people를 돕는 것이다 라는 얘기죠. 그녀는 그녀의 집으로 다시 돌아오지, be to 용법이 되겠네요. 돌아오지 못할 운명이었습니다. 돌아오지 못할 그러한, 이거는 빈도 형태가 되는데요. 자, 다시 돌아오지 못할 가능성이 없다는 얘기죠. 운명이었습니다. 자, be to 용법 never를 사용하겠습니다. She was never. 자, never나 not 같은 경우 똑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Never 그리고 빈도 썼고요. Never to return. Return to her home. 그녀의 고향, 집 이런 말이겠죠. 그래서 be동사 뒤에 be to 용법 사이에 not 붙인 형태랑 같은 것입니다. Never to, be, never to 그러면 운명이었다. 결국은 못했다는 뜻이겠죠. 자, 만약에 네가 성공하고자 한다면, 자, 이거는 부사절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부사절의 형태가. 자, 부사절의 형태가 되고요. 네가 열심히 공부해야 합니다. 되겠죠? 자, be to 용법을 사용하겠습니다. 여기에서 be to 용법을 사용하겠습니다. If you are to succeed, if you are to succeed, you, 되겠죠? You study, you should study hard. 열심히 공부해야만 합니다. 만일 네가 성공하고자 한다면, 의도가 있다면 이렇게 되겠죠? You should study hard. 더 열심히 공부해야만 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다음 스텝 3 보겠습니다. 자, she be to 용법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She is to read book. 자, 그녀는 그 책을 읽어야만 합니다. 라는 be to 용법에서 이렇게 2번, 3번 형태가 됩니다. He is, 그는 be to 용법 사용입니다. He is to sell 예정입니다. 라는 뜻이겠죠. He is to sell 그리고 his car 그의 차를 팔 예정입니다. 라는 be to 용법을 사용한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자, I am glad, I am glad 여기까지 be동사 나왔고요. to 부정사 하겠습니다. To meet you. 당신을 만나게 되어서 기쁘다는 원인이 되겠죠. be동사가 있을 때 이 to 부정사는 원인, 이 조원, 이유 조건 원인 형태의 해석이 되면 됩니다. This water is cold가 되겠죠. 자, 이 물은 차갑습니다. To drink, 마시는 데 있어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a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it is not easy to master English. 영어를 마스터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되겠죠. 자, 이때는 이거는 진주어 구문, 가주어 구문이 해당하겠습니다. This is to find the solution. 자, 이것은 be to 용법에 해당한, 자, 이것은 명사적 용법입니다. 이것은 곧 그 해답을 찾는 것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여기서 들어가지 않는 것은 여기고, 계속해서 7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he is rich. 그리고 enough 사용하겠습니다. 자, 충분히 부자입니다. He is rich enough. 뭐하게? To buy the jewel. 그 보석을 사는 데 있어서 충분하게 부자입니다. 자, 여기서는 들어가지 않는 말이 여기가 되겠네요. 자, nobody 동사 찾으셔야겠고요. Nobody was. 자, 여기는 수동형 문장 구성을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To be seen in the park. 자, 공원에는 아무도 보여질 수 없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아무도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스텝 4 들어가겠습니다. 어법이 바르지 못한 것을 항상 어법 문제는 동사 찾으셔야겠죠. The show. 자, 여기 동사가 안 되겠죠. Is to가 되겠죠. The show is to. 자, she is enough old to do. 자, enough가 아니고 그런 어떤 일을 할 수 없었던 너무나 나이가 들어서 형태, to 형태 사용하겠습니다. 계속해서 no one. 자, no one 단수명사이기 때문에 was로 고칩니다. 자, he cannot be a fool. 자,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Cannot be a fool. 바보가 뭐뭐 일리가 없다. 그가 바보 일리가 없습니다. 그 문제를 푸는 것을 보니. 자, solve가 동사입니다. 동사가 있으면 동사가 겹치게 되겠죠. 그래서 to solve로 동사 죽여줍니다. 다음, the man were. 자, 여기에서 be동사 플러스, 자, 여기서 to 부정사가 나오겠죠. 그래서 to 부정사의 부정은 not이 먼저 갑니다. Not to come back. 돌아오지 못할 운명입니다. Not을 갖다가 여기를 never로 고쳐도 됩니다. 돌아오지 못할 운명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7, 6번 보겠습니다. They They 예, 다시 만날 운명이었습니다. 그러면서 they were never to meet again 같은 운명이었습니다. He was sorry 그리고 to hear. 자, 여기까지 문장 1, 2, 3 끝났기 때문에 부사적인 용법 나와야 됩니다. To hear the bad news. 자, we are to be동사 플러스 to 부정사 상태겠죠. be to 용법 at the bus stop. 자, 그리고 9번에 his wish is, 자, 그의 바람은 미래의 선생님이 되는 것입니다. 되겠네요. Is to be a teacher. 자, 명사적인 용법이고요. You are to finish. 그리고 너의 숙제를 이렇게 되겠죠. 끝내기로 되어 있습니다. be to 용법. 자, 그래서 be to 용법 to부정사 형태, be동사에다가 to부정사가 붙어서 문장 형식하는 방법 배웠습니다.
네, Q&A 시간입니다. 자, 이 시간의 질문은 자, be동사 뒤에 오는 여러 가지 쓰임에 대해서 질문해 왔습니다. 우리가 자, be동사 뒤에 결합하는 어떤 부분을 보고 봅시다. be동사는 알파와 베타와 감마 중에서 의미가 없다라고 했죠. 자, 의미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의미를 넣어주는, 자, 의미가 자, 2번이고 3번 구조입니다. 자, 의미를 넣어주는 그런 해당되는 부분이 와야 합니다. 첫 번째 명사가 올 수가 있죠. 자, he is a doctor. 자, 얘가 보충해준다고, 의미를 보충해주는, be동사를 보충해주기 때문에 우리는 보어라고 하고 방번호는 3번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형용사가 올 때도 있습니다. 자, 2번, 3번 구조에서 형용사가 올 때는 마찬가지로 3번 구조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명사류의 명사의 상당어구, 자, 명사 상당어구에 해당되는 부분이 우리가 동명사가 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to부정사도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대명사가 올 수도 있는 형태입니다. 자, 명사의 상당어구. 자, 명사가 3번 방에 올 때는 자, 1번 방과 3번 방이 같다라고 씁니다. 동격적인 부분을 이룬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형용사가 올 때는 형용사 상당어구에 해당되겠죠. 자, 형용사 상당어구에 해당되는 부분. 자, 그래서 우리가 동사주익이 ing 부정사로 죽어서 형용사처럼 오는 것을 현재 분사라고 합니다. 현재 분사. 그 다음에 형용사로 쓰이는 경우에서 우리가 그 형용사 역할 be동사 뒤에 오는 to부정사는 be to 용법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ed 부정사에서 형용사처럼 쓰이는 것을 수동태로 쓰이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현재 분사, 그 다음에 to부정사, 그 다음에 ed 부정사는 자, 형용사, 자, 형용사 상당어구입니다. 형용사로 쓰이는 형용사 상당어구가 나와서 어떤 구조를 변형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3번이 오지 않을 경우에는 1번, 6번이 오게 되죠. 자, 3번이 오지 않은 상태를 얘기합니다. 6번 구조할 때는 어디 장소에 있다라고 해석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3번이 없는 상태입니다. 자, 6번은 부사 구, 부사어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자, 체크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비동사와 같이 쓰이는 밑줄 친 어구의 명칭을 써보라고 씁니다. 자, 비동사, 동사가 있고 뒤에 자, ing 상태로 쓰였습니다. 자, 뭡니까? 현재 분사죠. 현재 분사로서 얘는 형용사적으로 쓰이는 겁니다. 형용사적으로. 자, 그 다음에 앞에 사람이 왔을 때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람이 왔을 때, 자, 형성되는 이것은 진행형이 되는 거죠. 진행형이. 자, 그 다음에 동사가 있고요. 비동사 다음에 전치사가 왔네요. 그러니까는 6번 방에 해당되는 부사 구가 해당되고요. 자, 비동사 오고요. 뒤에 ed 부정사. 자, 과거 분사가 왔네요. 과거 분사. 과거 분사인데, 자, 앞에 비동사와 함께 하면 무슨 형태예요? 수동태를 얘기한다고 했습니다. 수동태요. 자, 그 다음에 비동사 다음에 ing가 왔는데 사람이 아니죠? 사람이 아닌 경우는 명사, 동명, 명사로 쓰인다고 씁니다. 그래서 얘는 동명사에 해당됩니다. 자, 비동사, 무조건 비동사 다음에 ing다 하면은 이게 진행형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진행형이라는 경우는 앞에 사람이 왔을 때 진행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사람이 아닐 때는 명사로 쓰인다는 것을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비동사 뒤에 to부정사가 왔네요. 바로 무슨 관계입니까? to부정사에, 자, 앞에 여기서 쓰이는 사람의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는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 명사적인 용법에 해당되는 to부정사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비동사의 여러 가지 쓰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